그리고 우리 황성규 차장 이번에 회장이 되셨는데 인천경기기자협회 하나 되는 그런 모습으로 잘 이끌어 나가시길 소망합니다. 올해 기자상을 타시는 수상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오늘 수상하시게 되는 올해의 기자상 수상자분들은 각 회사를 대표해서 공적을 남기셨다고 평가받으시는 분들이 받으시는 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뜻깊고 또 자랑스러운 상인 것 같고요.
제49대 인천경기기자협회장 오늘로써 이제 취임하게 된 황성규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명함 하단에 저희 8개 회원사 CI를 다 새겨 넣었습니다. 가벼운 종이 한 장이지만 이 협회의 무게감을 항상 기억하면서 앞으로 2년 동안 잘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